키 성장 프로모션에 대해서 강조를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저도 어제 강의 하나를 들었는데 골든타임, 아이들이 키 크는데 가장 좋은 골든타임 12세에서 16세래요. 그 영상을 보자마자 제가 12세로 가고 싶더라고요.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laughs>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네, 그때 내가 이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프로틴을 더 벌컥벌컥 마셨을 텐데 조금 더 크기 위해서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정말 소중한 아이들, 정말 의료기관의 도움 없이 영양 보강을 하면서 밸런스 맞춰가면서 정말 건강하게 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건강 프로그램이 지금 이제 곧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저는 처음에 암웨이 제품을 알았을 때 프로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프로틴을 많이 마셔보고 제가 먹어봤고 먹어보니까 괜찮아서 제가 저희 아이들을 먹이고 싶은데 아이들을 먹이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저는 좋다고 하니까 먹었어요. 근데 아이들을 먹이려고 하면 또 부모의 마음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알아보니까 이거는 꼭 먹여야 되겠는 거야. 고깃값을 아껴서라도 먹여야 되는 프로틴이더라고요. 그래서 차근차근 먹이기 시작했더니 저는 정말 어제 들었던 강의에서 그 얘기가 나와요. 운동을 하고 30분 이후까지는 성장 호르몬이 계속 나온다. 그러니까 그 말의 즉슨 그 30분 안에 영양 보강, 프로틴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이제 영양 보강을 해주면 그 사이에 정말 호르몬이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영양 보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희 아들이 뭐 축구 끝나고 오고 놀다 오고 하면 항상 간식으로 타줬던 그 프로틴의 역할로 저희 아이가 9개월 만에 10cm가 크고, 어쨌든 데이터적으로 말씀을 해드리면 9개월 만에 10cm가 크고 아들이 그렇게 점점점 커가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크고 면역력이 점점점 좋아지면서 저는 이 프로틴에 대한 확신이 생겼고 주위 분들한테 많이 알리면서 또 사업이 진행이 됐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제 좋다고 하니까 우후죽순으로 그냥 막 언제 먹이고 아침에 먹이고 쉴 때 먹이고 운동 끝나면 먹이고 이런 식으로 먹였는데 이렇게 딱 정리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곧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걸 먼저 경험해 보신 두 분이 계시죠. 이제 윤수미, 이제 이승주 리더님이 먼저 경험을 해보셨는데 오늘은 이제 이승주 리더님의 이런 건강 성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라든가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건강성장 프로그램 2탄. <laughs> 네, 저번에 혹시 프리어스에 같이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 있으시면 오늘 끝나시고 꼭 찾아서 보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그전에는 제가 이제 프로그램 시작 전에 파일럿으로 진행을 할 때 그 중간 과정, 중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요번에는 저번에 한번 약속을 드렸다시피 끝난 뒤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려고 그래요. 우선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파일이 보이시나요? 네, 되게 고급져요. 지금 색깔이 조금 잘 안 예쁘게 보이는데 고급진 파일로 이렇게 아이가 한 약속이라든지 이렇게 다 예쁘게 정리가 돼서 비교할 수 있게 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프로그램 결과물이다 보니까 너무 아이가 보면 저도 뿌듯해요.
아이도 굉장히 성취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못 만지게 해요. 동생이 <laughs> 만지면 자기 거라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우선 제가 한번 결과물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일단 건강성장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2주 동안의 습관을 만드는 거에 더 중점을 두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은 엄마들은 5가지 영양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거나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거나 성장할 때 수면이 중요하다거나 그런 건 정말 잘 알고 계시고 그거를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사실 애들이 알지도 못할 뿐더러 그거를 잘하는 아이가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보신 것처럼 차별화되어 있어요. 차별화된 거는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 중간 측정 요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보면 요때만 해도 그래 키는 1cm 정도 컸고 <gasps> 체지방률이 엄청 많이 줄었네 하면서 저 그때 되게 감동을 받았죠. 골격근이 늘었어요 이러면서. 근데 마지막 이제 결과 최종 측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최종 측정을 보여드리기 전에 첫째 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큰 숫자만 보시면 돼요. 성장 점수 91점.
가장 크게 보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넣었어요.
여기서도 보여요. <laughs>
원래는 다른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우리는 원래 숫자에 되게 보여지는 거 중요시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보여드린 거고요. 마지막 결과를 보실게요. 보이시나요? 어머, 박수! 네. 지금 막 입이 벌어지신 분들 되게 많이 보여요. 99점이에요. 지금 보시면 아까처럼 91점과 99점 엄청 차이 나죠? 그랬는데 이제 보시면 키는 약 2cm인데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기간이 얼마나 돼요?
밑에 보시면 3월 26일과 6월 25일. 딱 네, 같은 연도.
같은 연도 맞죠? 21년. 작년 아니죠?
그리고
<laughs> 3개월 만에.
딱 3개월이에요. 12주 안에. 제가 일부러 그래서 날짜도 얼추 비슷하게 갔어요. 근데 사실은 요거 전날 병원에 갔더니 2.5cm가 컸는데 요날 키 잴 때 약간 수그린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체중은 사실 늘지 않았어요. 키가 컸다고 사실 아이들 보면은 키 크는 만큼 어렸을 때 저희 많이 듣던 게 얘들아, 그 살 다 키로 간다.
음.
그거 옳지 않다는 거.
음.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 골격근 양이 늘어났고요. 골격근도 지금 보면은 0.7 정도 늘어났죠.
어.
사실은 골격 그죠.
이게 중요하죠, 이게. 예.
체중은 늘리지 않고 골격근만 늘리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어른들도 헬스나 이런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공감 많이 하시더라고요.
와, 체지방 봐요, 체지방.
체지방 두둥 4% 떨어뜨렸어요.
어, 어,
4% 여기서 이제 지금 조금 이따 살짝 말하자면 바디캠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어,
4kg, 4% 떨어뜨리면 전 성공한 거예요. <laughs> 네, 생각보다 이게 되게 어려운 건데, 아이가 그렇다고 해서 뭐 미친 듯이 운동을 한다거나 많이 뭐 프로틴만 먹는다거나 그건 아니었어요.
어.
아까 전에 유아 씨도 잠깐 말을 했지만 운동을 하고 나서 그 30분 정도 안에 좀 더 영양을 채워주고 아침 저녁 조금 더 챙겨줬던 것 뿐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제가 그렇다고 그걸 안 했었냐? 그건 아니었어요. 그전에도 꾸준히 먹였었는데 조금의 변화가 이런 큰 결과를 낳은 거예요. 그 변화가 뭐냐?
음,
중요한 건 스스로 하는 거였어요. 아이가 체크를 하면서 스스로 하는 거에 재미를 붙이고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챙겨 먹고 자기가 먼저 자려고 하고 그러면서 변화가 이렇게 눈에 띄게 났죠.
음, 음.
만약에 엄마 잔소리처럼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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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 아이는 도망쳤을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맞아.
그쵸? 애들이 엄마들가 하라고 하면 잔소리지만 선생님이 하라고 하거나 뭔가 이렇게 들은 게 있으면 그거는 또 잘 따라 하잖아요. 그 결과였어요. 그래서 아까 잠깐 봤던 것처럼 건강성장 프로그램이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요. 보시면 디바이스, 그러니까 제품과 디바이스로 나눠지고 코칭 이렇게 나눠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맛있는 프로틴과 이런 영양제들, 그리고 디바이스는 지금 어플리케이션만 활성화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런 수면 습관이나 이제 이런 워치는 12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코칭이나 이제 운동이나 이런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게 이렇게 파일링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아이 스스로도 볼 수가 있고 체크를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제품은 이제 아까도 잠깐 보셨던 저희 아이는 초등학생 이하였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이런 뉴트리 키즈 제품으로 섭취를 했고요. 이제 삼킬 수 있는 아이 한 25kg 이상이 된다면 이제 팀즈팩 라인으로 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음,
먹는 건 사실 선택은 하는데 만약에 좀 몸무게는 나가요. 근데 이렇게 삼키는 걸 못한다고 하면은 저희 그냥 키즈 라인 그대로 먹되 조금 개수를 늘려서 먹어도 충분하고요.
선택을 하면 되죠. 음, 음,
이제 뉴트리라이트 건강성장 앱이 저는 이게 너무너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 느꼈어요. 스스로 체크를 해야 돼요. 뭘 먹었고 내가 오늘 단백질을 먹었나요? 뭐 이런 걸 체크를 하니까 엄마 이거 해야 되는데요?
음, 음.
뭐 이러면서 자기가 스스로 체크를 하게 되고, 운동을 만약에 안 했어. 그러면 그때서부터 운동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것들. 그리고 수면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거를 스스로 체크를 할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할 때는 옆에 있던 마이크로 사이트에서 진행을 했는데 하다 보면 이렇게 달력 모양으로 매일매일 체크하는 게 보여서 자기가 언제 빠뜨렸는지 이런 것도 알게 되고 퀴즈도 기존에 저의 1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푸는 게 정말 쉬워요.
음, 음.
근데 엄마가 했던 말이지만 아이가 스스로 풀면서 했던 말인데도 즐겁게 보고 그리고 GX도 운동을 하는데 사실 요새 어제부터 이제 코로나도 또 다시 막 확산이 됐잖아요.
그쵸. 음, 음,
근데 요거를 다 모여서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다 줌을 통해서 하면서 1대1 피드백까지 다 받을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지킬 수 있고 미션을 통해서도 또 그에 따른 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 컨텐츠도 뭐 수면 교육이라든지 그런 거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도움이 됐고요. 요거는 이제 아까 시작 전에 하는 거예요. 이제 프로그램 시작 전에 하는 건데 그 전에 저희가 분당에서만 진행을 했는데 이제 요번에는 6군데의 AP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으로 신청을 하셔서 하실 수가 있으니 그리고 이런 아까 이렇게 파일링에서 보였던 것처럼 골 연령별로 뼈 나이를 기준으로 한 거. 이게 사실은 의료기관에서만 가능한 거였어요, 기존에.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하는 거는 지금 한국 암웨이가 독점이고 이게 2년간 가능하대요.
음.
그래서 원래 키 성장 프로그램 하면은 대부분이 정형외과, 한의원 이렇게만 진행을 하는 게 거기서는 결과치랑 이런 데이터를 갖고 있어서 그걸 가지고 하는 거고 그것도 본인 병원 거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 맞아. 어, 어. 음,
근데 요거는 전국 데이터를 다 수집을 해서 하는 거고 암웨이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음,
그리고 병원은 혹시라도 한번 이게 우리께 혹시 비싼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병원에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 반값도 안 되는.
음,
엄마들 돈 사실 중요하잖아요.
우린 3개월치고 거기는 한 달에 한 달에.
네, 3개월에 지금 조금 이따 가격 알려드릴 건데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음.
그래서 병원은 한 달에도 100만 원이 넘는, 물론 더 저렴한 데도 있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 이제 뭐 플러스 약을 먹는다든지 한약 제제 뭐 그런 것들의 비용이 더 많이 발생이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저희 이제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 저희는 키 성장이 목표는 아니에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건강 성장이기 때문에 아이들마다 키가 자라는 속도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 맞아. 어.
그런데 이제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고, 그러다 보니 키가 컸고, 그러다 보니 성장통 없이 자랄 수 있게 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보면은 아까 저희 이제 뭐 보상이나 이런 게 사실은 없어도 해야 될 판인데 아이들은 어머니들 아이들 키우시면 그거 있을 거예요. 칭찬 스티커 10개 붙이면 뭐 주고 이런 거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쉽게 말하면 칭찬 스티커를 12주 붙이면 7만 원의 리워드를 준다.
그쵸. 와, <laughs> 여기서 박수가 나오네요.
그쵸? 어른이 좋아해요.
네. <laughs> 어른이 좋아해요.
저희 어른이 좋아해요. 거기다가 제찬 가면 5만 원 더 준다.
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먹을 건데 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에도 포인트 지급을 하고 누적 포인트를 통해서 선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보니까 이렇게 예쁘고 아기자기한 이렇게 캐릭터들, 그러니까 다른 타사 캐릭터는 아니고 뉴트리라이트, 뉴트리 키즈 캐릭터를 통한 모모들이 있어요.
음, 음,
그거는 꼭 경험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까 씹어 먹을 수 있는 키즈 플러스 라인과 팀즈 플러스 라인으로 해서 가격대 보이시는데 놀라지 마세요.
선물을 진짜 많이 주네요.
그러니까요. 이 가격이 그냥 낱개로 사셔도 이 가격이거든요. 추가 금액이 없어요. 근데 파이토믹스 체리 맛 얼마죠?
체리맛 37,000원.
그쵸. 36,000원, 37,000원.
36,000원.
36,000원이에요.
음.
프로틴 쿠키 얼마죠?
쿠키 얼마죠? 23,000원?
22,000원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응.
그럼 얼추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그,
근데 여기다 보시면은 하기만 해도 바우처 2만 원. 거의 한 14만 원 돈에 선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네.
거기다가 가격을 하기 애매하지만 젤리도 나오고, 그리고 이런 수골 유사 서비스 이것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
젤리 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제품만으로 먹어도 좋지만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추가 구성은 이제 아이들에 맞춰서 예를 들어 화장실을 잘 못 간다거나 이런 아이들은 식이섬유 같이 먹을 수도 있고, 나는 좀 우리 아이가 이렇게 면역이 좀 증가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피곤한 아이다 이러면은 이스트비를 먹을 수도 있고 비타민 C를 먹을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다 추가를 해서 먹을 수도 있어요.
음,
그렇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그냥 팩으로만 해도 아까 저희 아이는 이렇게 쭉쭉 자랐는데 더 많은 성장과 더 많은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거죠. 대단하지 않아요? 근데 요게 보시면 7월 20일 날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구매를 하신 다음에 아까 병원에서 시작하기 전에 수골 측정을 하시고, 요건 이제 동네 병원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제 꿀팁을 드리자면 대형 병원을 가시지는 <laughs> 마시고 소형 병원으로 가시는데 통증의학과나 이런 데 가시면 쉽게 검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어디가 아파서 왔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성장 이런 거 측정 때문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이제 잘 궁금해서 왔다고 하시면 대부분 그냥 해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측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8월 9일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그때그때마다 예약을 스스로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 스케줄에 맞춰서 조정하셔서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이 프로그램 진행을 하고 나서 아마 저보다 더 만족하시는 분 진짜 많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요게 다시 이제 12월 달 되면 또 다시 또 진행이 되니까 그때 연장으로 하게 되면 아까 저희 이제 인바디 측정했던 거에 결과물이 쭉쭉쭉 늘어나겠죠.
네. 그러겠어요. 어.
그러면서 아이가 이제 너무너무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저희 아이도 지금 이거 하고 나서 끝났다고 하니까 하는 말이 엄마 그럼 저 이제 언제 해요?
아, 아, 아.
딱 이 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7월 달에 해야 되나? <laughs> 이러면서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음,
근데 아마 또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게요.
네.
어, 네네.
그러면서 이제 어차피 살 건데 3개월치 한 번에 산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만큼 솔직히 캐시백은 캐시백대로 들어오고 건강은 건강대로 찾고, 그러다가 바우처는 바우처대로 받고 선물도 많이 받고, 네, 그런 거 한 번씩 해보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시고 진짜 만족하시고 감동하실 것 같습니다.
어차피 먹이니까. 그치, 그치.
그날 구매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근데 7월 20일 날 시작하면 제가 볼 때는 저처럼 이렇게 만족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급하게 끝날 것 같아요.
빨리 끝나겠어요. 특히나 엄마들 키 성장이라고 하면 관심 많아요.
맞아요.
어.
저도 요 결과 보여준 사람들이 그래서 언제 하는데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음,
네. 여러분들 그날 좀 너무 접속이 안 되더라도 열심히 해서 인내심 갖고 그렇게 하셔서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인내심을 갖고 광클, <laughs> 광클 준비. 네. 네.